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성경을 배울수록 하나님에 대하여 더 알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다짐하는 그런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성경을 배울수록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겸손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웃을 섬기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지난주까지 해서 이제 사무엘 하가 끝이 났고요. 이번에 열왕기 상을 시작하는데요. 어, 사무엘 하부터 열왕기까지 그대로 그 내용의 흐름을 따라오면 사무엘 하 이십 장, 그 다음에 열왕기상 일 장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지난번 강의 때 말씀드렸다시피 사무엘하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장은 뭔가 뒷이야기해서 시간 순화에 관계없이 수록된 내용이기 때문에 사무엘하 이십 장에서 열왕기상 이십일 장으로, 아, 열왕기상 일 장으로 넘어오시면 되는데, 열왕기상 일 장이 어떻게 시작되죠? 네, 다윗 왕이 늙었을 때, 이제 다윗이 나이가 많아서 어, 이 다윗 왕의 컨디션이 어느 정도로 떨어지냐면 혼자서는 이제 몸이 따뜻하지 않을 정도로 뭔가 밤에 누군가 다른 사람의 체온을 빌려야만 겨우 이제 저기 할 정도로. 그래서 이것은 곧 뭘 의미하냐면, 아, 다윗 왕의 이제 정치적인 생명과 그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기에는 이제 끝이 났다. 이제 곧 정권 교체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예견되죠. 그러면 아, 이 딱 이쯤 되니까 누가 딱 등장하냐면 아도니야가 튀어나옵니다. 아도니야는 누구인가? 다윗 왕의 넷째 아들이죠. 어, 넷째 아들이면은 뭐 장자도 아닌데 뭐 이 사람이 왕이 될 생각을 어떻게 하나 싶겠지만, 이제 우리가 공부를 잘 해서 알겠지만 다윗 왕의 첫째 아들 암논은 이제 다말을 이제 겁탈했다가 압살롬에 의하여 죽임을 당하죠. 그리고 다윗의 셋째 아들 압살롬은 이 반역을 저질렀다가 이제 요압 장군에 의하여 죽임을 당하죠. 그리고 둘째 아들 길르압, 아비가일에게서 태어난 이 길르압이라는 사람은 일찍 죽었다는 견해와 아니면 이제 왕위의 자리가 자신의 자리가 아니라는 이런 자기의 한계를 느끼고, 왜냐면 이미 사무엘 하에서 솔로몬을 왕위에 올린다고 이렇게 예견됐기 때문에 이제 길르압은 그래서 그 두 가지 이유 중에 하나, 하나로 인해서 왕의 자리를 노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둘째, 셋째가 왕위의 자리에서 이제 물러나니까 없, 없으니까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그럼 내가 한번 왕위에 올라보자 싶어가지고 이제 다윗의 최측근들 중에 그래도 힘을 갖고 있는 두 사람을 섭외하죠. 한 명은 대제사장 중에 한 명인 아비아달, 그리고 또 한 명은 예, 군대 장관 요압을 섭외합니다. 스스로 왕이 되리라고 병거, 기병, 호위병들 오십을 준비해서 뭔가 퍼포먼스를 해요. 근데 성경에서 조금 다윗 왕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 뭐냐면, 아도니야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동을 이제 자기 멋대로 벌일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이죠. 그의 아버지가 한 번도 그 아들에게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싫은 소리를 안 한 거예요. 이게 지금 아, 비단 아도니야뿐만 아니거든요. 암논이 다말에게 죄를 범하였을 때도 그냥 다윗이 노하여, 심히 노하였더라. 조치를 안 취해줍니다. 그러니까 아, 자녀를 훈계하고 훈육하는 거에 대해서 다윗은 좀 어, 실패한 측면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잠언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자식을 채찍으로 때려도 아이가 죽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녀를 사랑한다면 어쩔 때는 예, 사랑의 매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 매가 언제 문제가 되냐면 사랑 빠지고 매만 남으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사랑의 매로 훈육까지도 자녀를 그렇게 잘 훈육해야 된다는 것을 또 여기서 한번 느껴봅니다. 그래서 아도니야 진영에 요압과 아비아달 둘이 있으면 뭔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나단 선지자가 밧세바를 찾아가서 지금 이 아도니야가 저런 짓을 하고 있는데 당신은 알고 있었습니까? 밧세바가, 밧세바가 화들짝 놀래서 다윗 왕을 찾아갑니다. 왕이시여, 혹시 아도니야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다윗 왕이 지시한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따라서 또 나단이 들어와서 이 모든 사실들을 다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다윗이 일 장 삼십 절 말씀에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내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딱 하고 나서 일사불란하게 백성들을 모으고 다윗 왕과 나단과 뭐 다 모여서 이 솔로몬에게 기름 붓고 백성들이 소리치고 함성을 지르죠.
그것을 저 멀리서 있던 아도니야와 그 무리들이 어, 저거 무슨 소린고? 왜 갑자기 저렇게 함성이 나지? 알아보니까 예, 다윗 왕이 주도하에 그리고 예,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소리입니다. 이 얘기를 듣자 어떻게 되냐면 그 무리가 흩어졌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죄 있는 무리들은 그러기 마련입니다. 뭔가 누군가를 모여서 이렇게 하는 행동을 우리 뒷담화라 그러죠. 뒷담화를 할 때 뭔가 뒷담화를 싫어하는 사람, 당사자가 나타나면 흐지부지 다 흩어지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아도니야의 무리들이 죄악된 무리라는 거죠. 그들이 흩어지고 이제 겁을 먹은 아도니야가 제단의 뿔을 잡고 솔로몬에게 목숨만을 구해달랄 것을 요청하고 솔로몬은 또 그것을 들어줍니다. 이쯤 되면 아도니야는 정신 차리고 권력에서 떠나 살아야 되는데 열왕기상 이 장에 가면 이제 다윗 왕이 죽을 때가 돼서 여러 가지 유언을 합니다. 그런데 어, 열왕기상 이 장 이 절부터 사 절의 내용을 쭉 한번 살펴보시면 어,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 내용이 쭉 있습니다. 어, 이 내용 어디서 봤지? 어디서 봤지? 어, 보통 굵직굵직한 성경에 굵직, 굵직한 인물들이 죽을 때 다 이런 예언합니다. 모세가 죽으면서 여호수아에게 했던 예언, 내용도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죽을 때 언약을 맺으면서 했던 이야기도 이런 내용이에요. 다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고 율례를 지키고 계명을 따라서 살아라. 이 얘기를 보편적인 유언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무엇을 명령하면, 명령하냐면 첫 번째, 요압을 죽여라. 예, 너의 왕위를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요압을 죽여라. 왜냐하면 요압이 예전에 무죄, 무고한 아브넬을 죽였고 아마사를 죽였다. 그는 이 나라에, 어, 나라를 위해 혁혁한 공을 세웠어요. 그리고 요압이 다윗에게 충성을 다한 것도 맞지만 이제 요압은 이 왕, 이 내 나라를 견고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 않는다. 그를 죽여라. 그리고 두 번째가 바르실래 아들에게 은총을 베풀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르실래 누구입니까? 이제 유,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그를 선대했던 사람 바르실래입니다. 떡과 먹을 것을 갖다 주고 그를 선대했던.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어, 나, 나이가 들어서 늙어서 자기 체온으로 이제 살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지만 그 가운데서도 다윗은 뭘 기억합니까? 나에게 베풀어 주었던 은혜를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는 언제까지 기억하는 겁니까? 죽을 때까지. 네, 끝까지 기억하는 게 예, 응당 맞다. 그 다음에 예전에 내가 압살롬을 피해 도망쳤을 때 나에게 돌을 던지고 저주했던 시므이, 그를 어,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했지만 그를 무죄한 자로는 여기지 말라. 네, 이렇게까지 명령을 하죠. 그런데 어, 다윗이 이 유언을 할 때 누구에 대한 처분은 없었냐면 아도니야에 대한 처분의 내용은 없었습니다. 근데 아도니야가 이 밧세바를 통해서 누구를 요구하냐면 그 늙음하게, 다윗 늙음하게 새로 얻은 아비삭을 요구합니다. 그 뭐예요? 아직도 나는 왕의 자리에 미련이 남았다. 그러니까 밧세바가 솔로몬에, 솔로몬한테 가서 아니 뭐 다윗의 그 아내 아비삭을 줍시다. 어차피 아비삭이 다윗과 성관계를 맺은 그런 사이도 아닌데 줍시다니까 솔로몬이 극대노하죠. 어머니, 그 내어주고 그 다음에 나의 왕의 자리까지 내어주란 말입니까? 하고 극대노하고 그 자리로 예, 아도니야를 처형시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제 다윗의 유언대로 요압도 죽이고 그 시므이도 어느 지역을 벗어나지 말라 활동을 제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누구죠? 아비아달은 저 귀양 보냅니다. 그 죽이지 않고 대제사장 아비아달은 그 고향 아나돗 땅으로 이제 돌려보내고, 그 다음에 시므이는 가두고 아도니야는 죽이고. 그래서 사십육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 라고 해서 이 장이 마무리됩니다. 이제 뭐냐면 다윗 시대는 딱 정말 끝난 겁니다. 이제 솔로몬의 시대가 도래한 거죠. 솔로몬의 시대가 딱 도래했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냐? 삼 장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 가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왜 기브온 산당으로 갔을까요? 솔로몬이 왜 기브온 산당에 가서 제사를 일천번제를 드렸을까요? 그 이유는 기브온 산당에 여호와의 장막, 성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여호수아 시대 때 기브온 거민들에게 속아가지고 화친을 맺잖아요. 그리고 나서 솔로몬이 뭐라, 그 여호수아가 뭐라고 얘기하면, 이제 너희들은 여호와의 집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물 깃고 장작 패는 사람들이 될 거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기브온 거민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봉사할 수 있는 그 기브온 산당에 하나님의 성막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언약궤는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의 집인 성막은 기브온 산당에, 하나님의 언약궤는 맞습니다. 다윗성에 있습니다. 그 예전에 엘리의 제사장의 아들들이 빼앗겼던 그 언약궤가 돌아 돌아 돌아오다가 그 기럇 여아림에 있던 언약궤를 다윗이 다윗성으로 가져오고 그때 막 춤추다가 옷이 벗겨지고 창피하고 그런 일이 있죠. 그때부터 언약궤는 다윗성에 있습니다. 그럼 질문 드릴게요. 솔로몬은 어디에 가서 예배 드리는 게 맞았을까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전, 집으로서 성막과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임재하시는 처소인 그 지점인 언약궤, 어디 가서 예배 드리는 게 맞을까요? 성막? 언약궤? 우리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들면 베스트입니다. 그냥 빨리 언약궤 제자리에 놓고 거기 가서 예배 드리면 가장 온전하겠다. 훗날 성전이 왜 지어져야 하는지에 대한 당위성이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이에요. 솔로몬은 먼저 기브온 산당, 성막에 있는, 성막에 있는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리죠. 그때 꿈 하나님이 나타나서 이야기합니다. 구어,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주겠다. 그러자 솔로몬은 좀 멋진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나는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윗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왕위에 올랐지만 나는 아이라 출입을 알지 못하고 이 모든 백성들의 다 온전히 다스리기엔 나는 부족합니다. 그리고 나는 지혜가 부족하여 이 백성들을 위하여 온전한 재판도 할 수 없으니 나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여기에 하나님께서 너무 이 대답에 흡족하셔서 내가 구하지 않은 것도 다 주겠다 하고 하나님이 이제 꿈에서 사라지시죠. 솔로몬이 지혜도 받고 모든 약속을 다 받고 그 다음에 어디에 돌아가서 제사를 지내고 예물을 드리냐면 다윗성에 가서 언약궤가 있는 곳에 가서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성막에서도 언약궤 있는 곳에서도, 이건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있는 곳이라면 솔로몬은 찾아가서 예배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어지는 지혜로운 왕 솔로몬의 모습이 삼 장에 나타나죠. 솔로몬의 명재판. 뭐죠? 아이는 하나인데 두 엄마가 와서 예, 서로 자기 아이라 우깁니다. 솔로몬이 판결을 내리죠. 우리 판결 내용은 다 알잖아요. 이 판결 내용을 세 글자로 요약하면 혹시 뭔지 아십니까?
네. 힌트는 자동차 이름입니다. 대구 사투, 부산 사투리로. 네. 네. 아, 반 떼.
아, 네.
예, 아이를 반으로 떼서 나눠 주어라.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진짜 엄마는 아니다. 차라리 자식을 살리고 저 여인에게 줘라. 라고 했을 때 그 여인, 누구와 누가 진짜 어머니인지를 밝혀내는 솔로몬의 명재판이죠. 근데 이게 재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십팔 절입니다. 삼 장 이십팔 절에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솔로몬의 지혜가 아니죠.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지혜, 그와 함께하는 하나님을 보고 두려워하며 이제 그를 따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열왕기상 사 장에서는 솔로몬의 어마어마한 부귀영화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신하들의 명단이 쭉 기록되어 있고 너무 많은 음식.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루에 음식을 먹는데 얼마나 먹냐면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 삼십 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육십 고르요, 살찐 소가 열 마리요, 초장의 수가, 소가 스무 마리요, 양이 백 마리며 그 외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혼자 먹는 양이 아니고 함께 있는 사람들, 그래도 하루에 이만큼씩 먹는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양이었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열왕기상 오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솔로몬의 역사적인 과업 있죠. 다윗 때 약속하였고 솔로몬이 반드시 이루어야 할 성전 건축을 준비합니다. 두로왕 히람이 신하들을 보내어 솔로몬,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내죠. 어, 이 신하들을 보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다윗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하여. 두 번째, 솔로몬이 왕위에 등극한 것을 축하하기 위하여. 세 번째, 다윗과 두로왕 히람이 맺었던 언약이 이제 솔로몬과 히람과의 언약으로 갱신하기 위하여 이제 신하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모든 과정을 잘 마치고 솔로몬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당신네 나라에, 그 나라에 백향목이라는 좋은 나무가 있고 이것을 벌목할 수 있는 좋은 목수들과 다듬을 수 있는 사람들이 당신 나라에 있으니 백향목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그리고 그 일도 당신네들 사람이 하게 하소서. 그럼 우리가 적절한 보상을 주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마치고 난 다음에 열왕기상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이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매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실천에 옮기기만 해요. 하면 됩니다. 열왕기상 육 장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해서 완공하죠. 무려 칠 년 동안 성전 건축을 합니다. 외관, 성전의 외관을 잘 만든 다음에 내부 장식까지 그 안에 지성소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에는 성막이 그대로 들어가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천막은 아니지만 내부 장식을 통해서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 지성소에다가 안치시키는 것까지 성전 공사가 끝이 납니다. 육 장 십일, 십이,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중간중간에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는 뭐죠? 까먹지 말라는 거예요. 있을 때 잘해라. 잘 나갈 때 조심해라. 잘 나갈 때 교만하지 말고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라. 계속해서 일러주시죠. 좀 이따 가면 안타깝게 됩니다. 근데 열왕기상 칠 장에서는 솔로몬이 왕궁을 건축을 시작했고 그것을 끝마치는 이야기 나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왕궁은 무려 십삼 년 동안 지어요. 그리고 다시 어, 열왕기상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솔로몬 왕궁 건축 이야기, 그 다음에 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는 다시 여호와의 성전 기구를 예, 공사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은 칠 년, 자기 집을 짓는데 십삼 년. 이거 자기 집 짓는데 좀 더 정성을 많이 쏟은 걸까요? 크기도 크죠. 크기도 큰데 저는 여기서 누구의 위대함이 드러나면 다윗입니다. 다윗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그러니까 칠 년, 한 칠 년, 많은 시간을 세이브 시켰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쨌든 이제 성전 완공 칠 년, 사, 솔로몬의 왕궁 짓는데 십삼 년, 몇 년이에요 그러면? 이십 년 동안 온 나라가 공사를 합니다.
백성들이 좀 지칠 법하죠. 힘들어서 좀 쉴 때가 되긴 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에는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 봉헌식을 하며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성전 봉헌식 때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여-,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아, 이것도 어디서, 어, 어디서 본 것 같은 구절이 생각나면 좋은데 출애굽기 사십 장에 성막이 완공될 때 비슷한 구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막 때도 그렇고 성전 때도 그렇고 그곳이 거룩한 처소, 거룩한 성, 천막, 거룩한 전이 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그 자리에 임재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누가 더 멋있게 짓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기 때문에. 솔로몬은 그것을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솔로몬이 뭐라고 기도하냐면 먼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 땅에 주 같은 신은 없습니다라고 고백을 하죠. 그 다음에 하늘의 하늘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감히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가둘 수 없겠거든 하물며 내가 지은 이 전이오리까, 내가 지은 건물에 하나님을 어떻게 가둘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거하신다고 하시니 앞으로 우리가 이 성전을 향하여, 즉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회개할 때마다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마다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혹 우리 죄악이 가득 차서 먼 훗날 언젠가 우리가 적국에게 패해 포로로 끌려갔을 때라도 여호와를 기억하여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게 한다면, 기도한다면 그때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우리가 이를 기도할 때마다 늦은 비와 이른 비를 때에 맞춰 내려주시고 자연재해도 없게 하여 주십시오. 백성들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마다 그들을, 그들을 안녕을 보호하여 주시고 그들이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여 주십시오. 싸우러 나갈 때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좀 멋있습니다. 읽으면 아, 너무 괜찮아요. 예. 아, 솔로몬이 진짜. 예. 그래서 어, 열왕기상 팔 장을 쭉, 아, 솔로몬이 어떤 심정으로, 당시에 어떤 심정으로 기도했는지 한번, 어, 감정을 쭉 이입해서 읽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여호와의 종 모세에게 하신 약속이 이루어졌으니 앞으로도 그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이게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신명기적 그 율법서를 기준으로 하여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 약속하신 거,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열왕기상 구 장에는 어, 하나님이 또 나타나시죠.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내가 너를 축복할 것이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하지 않으면 저주를 할 것이다. 하나님 잊을만 하면 나타나서 이렇게 한 번씩 언급해 주시죠. 네. 하나님 섬세하신 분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열왕기상 구 장에는 밀로, 예루살렘, 하솔, 므깃도, 게셀 이 나머지 또 공사들을 또 시작해요. 그러니까 좀 백성들의 입장에서 좀 힘들 법도 할 것 같은데 이 모든 공사들은 왜 하느냐? 대부분의 밀로, 예루살렘, 하솔, 므깃도, 게셀은 성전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나라를 보호하기 위한 군사적인 방비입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요. 다윗에게 그 사무엘하 칠 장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 내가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죠. 어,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알아서 하십시오. 그럼 되나요? 아니요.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이 성취되기 위한 인간의 노력도 충분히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솔로몬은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이 모든 일을 통하여 그의 나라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되죠. 그래서 열왕기상 십 장에서는 누가 찾아오냐면 스바 여왕이 찾아옵니다. 그를 방문하죠. 솔로몬이, 솔로몬의 지혜가 와, 진짜 여기저기에 소문이 가득한데 그 소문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알아보러 온 거예요. 그런데 스바 여왕이 질문하는 족족 너무 지혜로운 대답을 하니까 이 여왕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와, 내가 와서 친히 보니까 당신의 소문은 거짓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은 소문은 너무 과소평가된 소문입니다. 예, 내가 말한 것의 절반도 못 미치니 아, 당신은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하고, 그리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내가 송축합니다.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좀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말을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 우리를 딱 봤을 때 어, 너 어떻게 그렇게 하냐? 하나님 때문에 그런 거야? 하, 정말 너네 하나님 진짜 최고다. 이렇게까지 아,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스바 여왕이 그냥 돌아가지 않습니다. 어, 스바 여왕이 이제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전승에 따르면 솔로몬과 사랑을 나누고 솔로몬과 스바 여왕 사이에 아들이 태어나는데 그 아들이 누구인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